감사합니다. 배고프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에, 아, 올라온다, 오늘. 예, 뿡님 안녕하세요. Hi, 잭플레이. 오늘의 저녁 메뉴 기대하시라시라. 너무 먹고 싶었어요. 초밥. 초밥이랑 리뷰 이벤트 하니까는 물회를 또 서비스로 이렇게 크게 올 줄 몰랐어. 아, 리뷰 이벤트 해야 됐다. 사진 조금 찍어야겠어요. 아, 배고파. <laughs> 알겠어요. 선물을. 그니까요. 장난 아니에요. 물의 사이즈, 이거 리뷰 이벤트급이 아니야. 이거는 진짜 몇만 원짜리. 초장을 부어볼게요. 너무 맛있겠다. 이야, 너무 맛있겠다. 비벼볼게요. 땡금마멜 안녕. 아, 다시 자러 가요? 고마워요. 그래도 와줘서 고마워요. 땡금마멜도 꿀 낮장. 무슨 선물 받았어요, 호영님? 너무 맛있겠다. Cheers.
아, 라건님 오셨네요. 오늘 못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너무 맛있어. 어떡하지? 우와, 뭐예요? 뽕님 저 이모티콘? 용인가? Hi 블라인드. 닌텐도 스위치 2 미쳤다. 와, 그거 진짜 재밌어 보이던데? 그거 컴퓨터 연결해서 하는 거 맞죠? 으, 너무 맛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짜잔. 오늘 이러고 촬영했어요. 무슨 촬영할게요? <laughs> 아, 오늘 슈, 체 해주시는 분들께 원하는 dance and 오늘 촬영 호! 입니다. 안 돼. 홍련의 불꽃 안녕하세요. 블라인드 thank you. 춤을 추는 영상 자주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진짜요? 저는 춤 잘 춘다는 칭찬이 제일로 좋더라요. Cheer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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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상추 많이 먹으면 졸린데. 네, 저 춤은 배운 거예요. 저 원래 완전 몸치였어요. 진짜 아, 완전 몸치까지는 아니고 춤을 끄적일 줄은 알아. 근데 그 당시에 저는 중학교 1, 2학년 때인가 2학년 때 처음 춤을 배웠거든요.
강남대학교 나현성님 슈퍼챗 5,010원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황소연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저는 아무래도 그런 노래가 생각나요. 2012년에 데뷔한 Big Rock a Body라는 노래가 생각나요. 혹시 빅 노래 자주 춤으로 보여주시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요.
빅슨 Rock Your Body요? 감사합니다, 나현성님. 안 그래도 빅슨님들 춤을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이 노래 근데 처음 들어요. 진짜 처음 봐. 빅슨 노래 중에 이런 노래가 있었구나. 와, 게임 그건가 보다. 게임 컨셉. 둘이 함께. 후렴이 어디지? 다다다가 구 차차차.
이런 춤이 있었구나. <laughs> 음식 좀 먹으래. 오케이. 미안해. 내가 지금 하나만 보면은, 그러니까 하나 보면은 이게 하나. 자, 천천히 읽어볼게요. How are you doing? Blind, I'm good. Now, 6 p.m. Today's condition is good. 맛있게 먹어. Hi. 밥 좀 먹어. <laughs> 음식 좀 먹어. 알겠어요. 겜냥이 왔어. 오늘 초밥 먹었어요. 초밥. 초밥 하나만 주세요. 자, 뭐 있냐면 계란, 새우, 맛살인가? 제가 맛살인 척하는 새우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간장새우? 요거 뭐지? 뒷면이 요렇게 생긴 흰살 생선 초밥, 유부초밥, 연어 2개, 묵은지 이렇게 있는데 아무래도 처음은 계란말이 초밥이죠. 아, 맛있겠다. 아, 아우. 와사비를 풀어서 하나만 남겨주세요. 네, 생각해볼게요. <laughs> 배고파. 프로미스 나인님들 신곡이 나왔구나. 요즘 너무 이쁘시던데. 3 a.m. Why don't you sleep now? Blind? Why don't you sleep now? 근데 구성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은근 안 먹는 초밥들이 많거든요. 방울초밥이 제일 맛있어요, 겜냥이. 근데 저는 흰살 생선을 잘 안 먹어요. 근데 구성이 아주 나이스. 락조. 저 이거 완전 좋아하거든요.
그런가 봐요. 프로미스나인 오늘 컴백하신 거예요? Hi everyone. I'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어머님 안녕하세요. 엄마! 아, 조금 발라드 느낌이에요? 하얀 그리움? 아, 본방왕. 저작권 안 걸리는 선에서 조금 들어볼까? 겜냥아, 내 눈웃음은?
하얀 눈이 내려와 내 맘을 아프게 해, 날 힘들게 해. 사라져버린 눈처럼 그대 눈물로 흩어져. 기억해요 우리 처음 만났었던
와, 뮤비가 되게 이뻐요.
그날에도 오늘처럼 눈이
뭐야, 왜 이렇게 이뻐?
어떤 말을 해야 좋을지 조금은 그런 느낌.
와, 너무 이쁘다.
하얀 눈을 맞으며 시작된 사랑을 오, 행복했죠. 포근했죠. 꿈만 같던 지난 겨울에 나 하얀 눈이 내려와 내 맘을 아프게 해, 나를 힘들게 해. 사라져버린 눈처럼.
저작권 이슈. 신청곡이 되게 많네요.
와, 이 노래 진짜 오랜만이다. 타베로야떼? 와, 이 노래 진짜 오랜만이야. 이주영님 안녕하세요. 백, 어? 공간이에요. 실제 공간입니다. 있잖아. 와, 이게 벌써 7년? 7년? 와, 말도 안 돼. 어? 재결합한다고요? 진짜로? 레전드다. 진짜 프로젝트 그룹 중에 이렇게 개개인이 너무나 잘 활동하고 계신 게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저작권 이슈. 조금 이따가 틀게요. Now I'm eating sushi, Japanese food. 이거 궁금하다. 이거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니, 흰색인데 흰색 색소는 아니고 약간 구워진 거거든요? 고등어인가? 장어인가? 먹어볼게요. 일단 와사비. 음. 문어 아니야. 음? 먹어도 모르겠는데? 오징어도 아니에요. 뭔가, 맛있어. 아, you love sushi? I love sushi too. 음.
여기 형님들처럼. 그건 너무, 아, 너무 크게 웃었나? 여기 다 애기들 아니에요? 호영님도 그렇고, 겜냥님도 그렇고, 어리다고 하던데. 한증도 아니야. 약간 고등어 구운 느낌이에요. Yes, I love sushi. I love food. I love Korea. And I love you. <laughs> 호영 씨, 그것은 저한테 자랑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배그를 1등을 10번 하셨지? 19살이면 어리지. 애기지, 애기. 한 사회 나오기 전까지는 진짜 다 애기야. 똑같아. 5살, 19살 다 똑같아, 애기야. 음.